저 죄송한데 다들 방 웬만하면 지키고 있으세요. 다들 안 뜨셨어요?
네. 저 안 떴어요.
나 안 떠.
방 다시 만들어 보세요. 지금 성역 곳곳에 공포가 퍼집니다라고 떴거든요.
어, 떴다.
아, 나 나왔어. 나 나와버렸어.
떴다. 지금 떴다.
방 만들어 놓고 대기 좀 하세요.
형님들! 지금 우버디아, 우버디아.
지금 방
5 떴대, 5.
어, 야 이거 질렀다. 이거 6단계다. 방 나가지 마세요.
나 왜 안 보여?
아, 없는 문자열 가면서 이게 뜨는 게 그건가?
어, 뜬다, 뜬다.
나 왜 안 보여?
"성역의 공포가 풀려나려 합니다."라고 뜨는데 지금 이게 뜨네. 우버 뜨네 지금.
나 뭐 어디서 봐야 돼?
누가
안 떠.
왼쪽 채팅 안 떠요?
나 안 뜬다고.
왼쪽에 저는 없는 문자열이라 뜨네요. 이게 그건가
아 그거 예예 그겁니다.
없는 문자를 맞아요 그거.
어떻게 표시내지?
스킨이 옛날 거라 그래요. 스킨 옛날 거라 그거 고쳐줘야 되거든요.
아, 네.
그 고치는 방법 나왔던데.
아, 스킨 때문에 이렇게 없는 문제. 아,
예. 디아블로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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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
떴어요. 와, 잠깐만. 나 첫 우버디아야.
와, 우버다.
디아 떴어. 우버 떴어, 떴어.
와, 나 떴어.
어디 있지?
떴어. 이게, 혹한의 고산제.
이게 하고.
혹한의 고산지?
혹한의 고산제.
어 다들 못 잡으시면 대기해 주세요.
이거 잡아주세요. <laughs> 잡아주세요.
못 잡으시면 대기해 주세요.
네, 와.
혹한의 고산지 어디 떠?
위에, 위에, 바로 위에.
위에 챔피언 못. 근데 거기
어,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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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
와, 처음 우버디아, 지금, 래더. 이거 누가 띄워준 겁니까?
와, 이거 누가 팔았지?
와, 나 이거 처음 봐요, 지금.
잡몹 좀 잡아주세요.
네. 제목은 제가 잡을 수 있죠.
어허.
아, 그대 아들 형님, 감사합니다.
어, 하늘님
와, 우버디아 처음 봐요, 저. 오늘 처음 본다, 이거. 나 스텐에서도 못 봤었는데.
지금 우리 래더에서 이거 처음이죠? 맞죠?
예.
네. 야, 이런 영광스러운 날이 올 줄이야.
아, 이게 역시 디아가 큰 그림이 있었네.
와, 대박입니다, 진짜.
와 씨, 난 왜 못 잡냐?
엄청 세네요.
개빡세네.
아, 두 명 있으니까 좀 시간이 걸리긴 하네요.
챔피언 몬스터 타락사님 찾으셨어요? 다른 데서 챔피언 몬스터를 본 거 아닐까?
어, 그러니까 다른 데서 보셨을 가능성이 있으신데?
원래 첫 챔피언 몬스터가 우버디아로 변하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제가 처음 본 애기 때문에 얘가 우버디아로 바뀐 거고, 타락사님은 다른 데서 먼저 봤는데 걔가 우버디아로 바뀌었을 거예요. 걔 찾아야 되는데 그 전에 어디서 사냥했어요? 애니차!
어, 뭐야, 안 잡혔.
와 씨, 개빡세네 와.
와, 애니차입니다. 3, 2,
전 3분의 1 남았나?
원. 아씨, <laughs> 17, 14 나왔어.
혹한이요, 혹한?
아, 역시 나는 이 여그뜸에서는 어떡할 거야.
고산제인가요?
혹한의 고산제 있어요.
예. 위에 거죠?
그거 나쁘지 않네요.